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찾아주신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아주 오랜 옛날 나라의 수도 한양 삼청동에는 덕망 높은 이정승 이대감이 살았습니다. 청렴하고 어진 재상으로 이름 높았으며 그의 아들 이연우 또한 훤칠한 용모와 곧음으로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아들이 혼인할 나이가 차자 이대감은 직접 나서서 아들의 배필을 찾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겉모습이나 가문보다 어진 마음씨와 훌륭한 임 가진 이를 찾고자 했습니다. 그 뜻을 실현하고자 이대감은 며칠에 걸쳐 길을 떠날 채비를 마치고 짐을 든 하인 하나를 데리고 평복 차림으로 한양을 떠났습니다. 높은 벼슬의 위엄은 감추고 세속의 눈을 피한 채 사람됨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기 위해 스스로 나그네가 되어 길을 나선 것입니다. 싱그러운 풀 내음과 흙냄새를 맡으며 논밭과 강산을 지나 여러 고을을 거쳤습니다. 어느덧 며칠 길을 걸어 한양에서 제법 떨어진 바닷가와 가까운 한적한 시골 마을에 다다랐을 때 그는 긴 여정으로 행색이 누추해졌으며 몸은 몹시 피로하고 목이 말랐습니다. 나지막한 언덕 아래 자리한 마을 어귀의 우물가에 다다르니 한 처녀가 부지런히 두레박으로 물을 깃고 있었습니다. 늦은 초가을 햇살이 처녀의 얼굴에 부서졌고 물동이를 이고 선 그 모습이 단정하고 청초하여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곱게 빗어 올린 머리칼 아래 드러난 하얀 목덜미는 백옥처럼 깨끗했고 우물을 깃느라 살짝 숙인 고개 아래서 보이는 옆모습은 단정하고 아름다움을 지녔습니다. 이대감은 우물가 처녀에게 다가가 정중하게 물었습니다.
실례합니다. 이 나그네가 먼 길을 오는 통에 목이 몹시 마르오 염치 없으나 시원한 물 한 바가지 얻어 마실 수 있겠소.
처녀는 초라한 나그네의 요청에 잠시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허름한 행색에 대한 편견 없이 공손하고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그녀는 두레박으로 방금 길어 올린 맑은 물을 깨끗한 바가지에 가득 담아 이대감에게 두 손으로 공손히 건넸습니다.
아이고, 그러셨습니까? 어서 드세요. 이 우물물은 이 마을에서 가장 시원하고 맑다고 소문난 물입니다.
이대감은 처녀의 친절에 고마운 마음으로 물을 받아 단숨에 들이켰습니다. 시원하고 맑은 물이 메말랐던 목구멍을 타고 넘어가자 갈증이 해소되었습니다. 이대감은 물을 건넨 처자의 단정한 모습과 티없이 맑은 눈빛 그리고 진심 어린 친절한 마음씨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물을 다 마시고 바가지를 돌려주려 할 때였습니다. 몇 끼를 제대로 먹지 못한 그의 배에서 문득 꼬르륵 소리가 났습니다. 이대감은 헛기침을 하며 민망하여 얼굴을 붉혔습니다. 나이든 사내가 젊은 처자 앞에서 배고픈 소리를 냈으니 체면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처자는 이대감의 민망함을 눈치챘으나 내색하지 않고 빙긋 웃으며 에서 무언가를 꺼내 보였습니다. 삶은 감자 두어 개였습니다.
어르신, 제가 아침에 먹으려고 가져온 감자인데 변변치 않습니다만 혹시 괜찮으시다면 이것이라도 좀 드시겠어요?
그녀는 부끄러운 듯 말하며 이대감에게 감자를 내었습니다. 그 따뜻한 마음씨에 이대감은 다시 한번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속물적인 세상에서 자신처럼 초라한 나그네에게 아무 편견 없이 친절을 베풀어주는 이 처녀야말로 자신이 그토록 찾던 아들의 배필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어진 마음씨, 단정한 태도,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향한 따뜻한 배려심까지 이대감은 그저 예쁜 얼굴만이 아니라 물을 깃는 야무진 손끝과 조용하지만 성실해 보이는 태도, 그리고 어려운 나그네를 대하는 따뜻하고 어진 마음의 마음이 빼앗겼습니다.
아, 바로 저 처녀로구나. 내 아들의 배필로 찾던 어진 인물이 바로 저기 있었구나.
그는 우물가에서 만난 처녀의 사람됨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대감은 처녀가 건넨 감자를 고마운 마음으로 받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자 맛이 세상 어떤 진수성찬보다 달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감자를 다 먹고 처녀에게 거듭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겸손하게 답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처자가 물동이를 이고 집으로 향하자 이대감은 몰래 그 처자의 뒤를 쫓았습니다. 그녀가 들어간 집은 뱃일을 하는 김선장의 집이었습니다. 이대감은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허름한 나그네를 본 김선장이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요?
실례합니다. 제가 방금 우물가에서 한 처자에게 물을 얻어 마셨는데 그때 만났던 처자가 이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소. 혹시 방금 집으로 들어간 처자가 이 집의 따님인지 여쭈어 보아도 되겠소?
뒤이어 이대감은 차분하게 자신을 소개하며 찾아온 연유를 밝혔습니다.
실례를 무릅쓰고 말씀 올리옵니다. 저는 한양에 사는 이정승이라 하옵니다. 혼례할 나이가 찬 제 아들의 배필을 직접 찾아보고자 지방을 돌던 중 우물가에서 우연히 뵌 그 아가씨가 참으로 단정하고 어지러 보여 제 마음에 깊이 들었사옵니다. 이에 감히 염치를 무릅쓰고 이리 댁까지 찾아오게 되었으니 부디 제 아들과의 혼례를 허락해 주실 수 있을지 여쭙고자 하옵니다.
초라한 나그네가 이정승이라고 자신의 신분을 밝히자 김선장 부부의 눈이 마치 방울만 해졌습니다. 방금 전까지 퉁명스럽고 무심했던 김선장의 태도가 순식간에 공손하고 굽실거리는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특히 김씨 부인은 재물에 대한 욕심이 하늘 같았기에 정승댁과 사돈을 맺을 절호의 기회가 눈앞에 나타났다는 생각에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이럴 수가. 정승댁에서 우리 집 몸종 수련이에게 청혼을 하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저 좋은 기회를 몸종 따위에게 넘길 수는 없지.
김씨 부인은 재빨리 머리를 굴려 계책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김씨 부인은 재빨리 이대감 앞에 나서며 능청스럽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대감 나으리, 이 누추한 집에 귀하신 분께서 친히 찾아주시다니 그야말로 과분한 영광이옵니다. 저희 집안으로서는 대대손손 자랑할 일이 없지요. 허나 대감 나으리께서 우물가에서 보셨다는 그 아이는 제 딸이 아니옵고 딸아이를 시중드는 몸종 수련이옵니다. 어찌 감히 귀한 대감댁 도련님을 몸종과 혼인시키려 하시옵니까? 소인에게는 친딸 미령이가 있사온데 미령이는 수련이보다 백배, 천배는 더 곱고 성품 또한 야무지다 하여 이 마을에서도 칭송이 자자하옵니다. 부디 미령이를 한번 뵈어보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옵소서.
이 말을 들은 이대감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수련이 몸종이었다는 사실에 마음이 흔들렸고 신분의 벽이 가슴에 큰 짐처럼 얹혔습니다. 곧이어 김선장 부부가 데려온 미령은 붉은 비단 치마를 곱게 차려입고 나타났습니다. 고운 이목구비에 맑은 피부, 기품 있는 자태까지 겸비한 미령은 분명 외모만큼은 수련에 뒤지지 않는 미인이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화려함에서는 더 앞서는 인물이었습니다. 이대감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갈등이 일었습니다. 수련의 단아하고 성실한 모습이 눈앞에 아른거렸지만 몸종이라는 신분은 도저히 넘기 어려운 벽이었습니다. 한양의 명문가 자제로 자라온 아들 이연우의 체면도 생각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더구나 김선장 부부는 이미 사돈이 되기를 갈망하는 눈치였고 연신 미령을 칭송하며 아첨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대감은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하였습니다. 신분의 차이를 뛰어넘는 일은 그 시대의 굳은 틀 속에서는 지극히 어려운 일이었으니 말입니다. 그렇게 그는 김미령과의 혼사를 결정하였고 수련에 대한 아쉬움은 마음속 깊이 묻어두기로 하였습니다. 사람의 됨됨이를 외모나 출신으로 단정짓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그 누구도 아직은 알지 못했습니다. 겉모습은 때로 마음을 가리우고 신분은 사람의 본질을 왜곡하였던 시절이었기에 이대감의 선택 또한 어쩔 수 없는 시대의 그림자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대감이 미령을 며느릿감으로 점지하며 혼약을 청하자 김선장 부부는 기뻐하며 승낙하였습니다. 이대감은 수련에 대한 아쉬움을 남긴 채 한양으로 돌아왔습니다. 김선장 집에는 경사가 났고 김씨 부인과 김미령은 앞으로 누릴 부귀영화에 들떴습니다. 이현우와의 혼인 날짜가 다가오자 김선장 집은 분주했습니다. 김선장 부부와 딸 미령은 명문가와 사돈 맺는 것을 자랑스러워하며 앞으로의 부귀영화를 꿈꿨습니다. 그때 낯선 큰 배 한 척이 마을 앞바다에 나타났습니다. 배에서 내린 사내들이 귀한 비단과 패물을 구경만 해도 나눠주겠다며 마을 여인들을 유혹했습니다. 낯선 배와 사내들에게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졌으나 김선장의 아내 김씨 부인은 값비싼 비단에 눈이 멀었습니다. 김씨 부인은 딸 미령과 몸종 수련에게 배에 올라가 비단을 받아오라 재촉했습니다. 수련은 불안해했지만 김씨 부인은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미령아, 수련아, 저 배에서 귀한 비단을 구경만 해도 나눠준다고 한다. 너희 둘이 함께 배에 올라가 비단들을 받아오너라.
수련은 항구에 정박한 배 위에서 손짓하던 사내들이 어딘가 수상쩍어 보였습니다. 말쑥한 옷차림에 웃음을 머금고 있었지만 그 눈빛은 어딘가 음흉하고 탐욕스러워 보였습니다. 몸종 수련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마님, 아무래도 저 사내들이 수상해 보입니다. 위험하지 않을까요?
그러자 김씨 부인은 이내 얼굴을 붉히며 수련을 나무랐습니다.
무엇이 그리 무섭단 말이냐? 비단을 공짜로 얻을 기회를 왜 헛되이 놓치려 하느냐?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지 어디서 감히 입을 놀리느냐? 어서 다녀오너라.
김씨의 딸 미령도 어머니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수련을 다그쳤습니다.
수련아, 어머니 말씀이 맞잖아. 구경 비단을 준다는데 이런 기회가 어디 흔하니? 괜한 걱정 말고 다녀오자.
사내들은 여전히 웃는 얼굴로 두 처녀를 맞이했습니다. 수련은 뭔가 석연찮은 기운을 느꼈지만 이미 배는 천천히 물살을 가르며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냥 구경만 하고 금방 내려가면 되지 뭐.
미령은 수련의 팔을 끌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수련의 눈빛은 여전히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사내들 가운데 하나가 배에 닻을 올리며 외쳤습니다.
출발해라.
그리고는 언제 그랬냐는 듯 웃음을 거두고 거칠게 두 처녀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수련이 놀라 몸을 빼려 하자 다른 사내가 다가와 위협적인 눈빛으로 다그쳤습니다.
얌전히 있는 게 좋을 거다. 어디 도망칠 데도 없으니 말이야.
그제야 두 처녀는 자신들이 함정에 빠졌음을 깨달았습니다. 배는 이미 마을을 점점 멀리 떠나가고 있었고 주변엔 구조를 요청할 이도 없었습니다. 한참 뒤 부두에 서 있던 마을 사람들은 배가 수상하게 멀어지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기 시작했고 그제야 김씨 부인도 불길한 예감을 품어 하지만 배는 이미 시야 밖으로 사라진 뒤였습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마을에 퍼졌고 곧 그 배가 수상쩍은 도적 무리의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김선장 집안은 순식간에 절망의 수렁에 빠졌습니다. 김씨 부인은 망연히 바다를 바라보다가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하듯 울부짖었습니다.
내 욕심이 화를 불렀구나. 어리석게도 비단 한 폭에 눈이 멀어 내 딸을 저 무서운 자들 손에 넘기고 말았구나.
김선장 또한 넋을 잃은 듯 멍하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뼛속까지 스며드는 후회가 그들을 짓눌렀지만 이미 배는 저 멀리 수평선 너머로 사라진 뒤였습니다. 이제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곧 한양의 이연우와의 혼인 날짜가 다가오는데 귀하게 키운 딸 미령은 도적에게 납치되었으니 대감댁에는 무슨 말을 전해야 할지 김선장 부부는 막막했습니다. 진실을 말했다가는 큰 벌을 받을 것이요 그렇다고 아무 말 안 할 수도 없었습니다. 밤새도록 고민과 절망 속에 몸부림치던 김선장 부부는 시간이 흘러 이연우와의 혼인 날짜가 코앞으로 다가오자 결국 최악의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딸 미령이 갑자기 중병에 걸려 그만 세상을 떠났다는 거짓 비보를 이대감 댁에 전하기로 한 것입니다. 차마 딸이 도적에게 납치되었다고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비겁하고 어리석은 결정이었습니다. 또 한 번 진실을 외면하고 거짓을 선택한 것입니다. 한양의 이대감 댁에 김미령의 부고가 가자 온 집안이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 이대감 부부는 물론이고 집안 식구들 모두 예기치 못한 소식에 충격을 받고 안타까워했습니다. 특히 정혼한 아내의 갑작스러운 죽음 소식을 들은 이현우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비록 정혼만 했을 뿐 얼굴을 보거나 깊은 정을 나눌 기회는 없었지만 평생을 함께할 반려자라 생각했던 사람이 세상을 떠났다니 청천벽력과 같았습니다. 이현우는 도저히 이 슬픔과 안타까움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부모님이신 이대감과 그 부인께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얼굴에는 깊은 슬픔과 결의가 함께 서려 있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소자, 정혼한 아내를 이렇게 허망하게 잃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비록 부부의 연을 제대로 맺지는 못했으나 소자의 아내로 맞으려 했던 사람입니다. 부디 소자에게 그곳으로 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직접 가서 아내의 마지막 가는 길이라도 배웅해야 마음이 조금이나마 편안할 것 같습니다.
그는 부모님께 간청하여 김 선장의 마을로 갔습니다. 이현우가 도착하자 김 선장 부부는 거짓말이 들통날까 두려워 결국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딸 미령이 죽은 것이 아니라 도적에게 납치되었으며 어미 김씨 부인의 욕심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자백했습니다. 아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이현우는 희망을 느꼈지만 동시에 실망감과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결심했습니다.
제가 반드시 아내를 찾아오겠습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김 선장 부부는 이현우의 의지에 미안함과 고마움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현우는 김 선장의 도움을 받아 배를 준비하고 아내가 잡혀갔다는 바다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의 눈빛은 아내를 찾고 도적을 벌하겠다는 강한 의지로 불탔습니다. 거친 파도와 바람이 예고하는 고난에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현우는 아내를 찾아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며칠 밤낮을 쉬지 않고 배를 저어 나아갔습니다. 잠시 눈을 붙이거나 끼니를 때우는 시간조차 아까웠습니다. 거친 파도와 세찬 바람이 그의 앞길을 막아서고 거대한 고래가 그의 배를 위협하기도 했지만 그는 흔들림 없이 모든 고난을 이겨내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아내가 어디로 잡혀갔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었지만 김 선장에게 들은 단서를 토대로 낯선 바다 위를 묵묵히 헤쳐나갔습니다. 몸은 지치고 마음은 외로웠지만 반드시 돌아오겠다 약조한 부모님과 자신을 기다릴 아내 생각에 그는 힘을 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더 나아갔을 때였습니다. 저 멀리 푸른 바다 위에 희미하게 섬 하나가 모습을 드러냈고 섬 해안가에는 도적들의 배가 정박해 있는 것이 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곳이구나. 미령낭자가 잡혀와 있는 곳이 틀림없다.
이현우는 긴장감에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을 느끼며 조심스럽게 배를 섬 가까이에 댔습니다. 섬 안쪽으로 발걸음을 옮기자 인적이 드문 외딴 곳에 몇 채의 허름한 집들이 모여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도적들의 소굴이었습니다. 담장 밖에서 들려오는 거친 웃음소리와 술 냄새가 풍겨왔습니다. 그는 소리 죽여 숨을 고르며 주변을 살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 무렵 마침 마을 어귀의 우물가에서 여인 하나가 물을 깃고 있는 모습이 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인은 물동이를 옆에 내려놓고 우물물을 떠놓고는 무언가 간절히 빌고 있었습니다. 어딘가 애처로워 보이는 뒷모습이었습니다. 이현우는 조심스럽게 그 여인에게 다가갔습니다.
미령아 씨를 부디 무사히 살려주시옵소서. 부처님께 비옵니다.
이현우는 낯선 여인에게서 미령이라는 이름이 나오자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여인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방금 미령 아씨라 하셨소?
여인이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현우의 낯선 얼굴을 보고 경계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하지만 곧 그가 바로 이대감댁 이현우 도련님임을 직감했습니다.
도련님, 정녕 맞으시옵니까? 이 외딴 곳까지 아씨를 구하러 와주시다니 이게 정녕 꿈은 아니옵니까?
수련은 혼란스러운 표정이었지만 이내 감격에 겨워 눈물을 글썽이며 이현우에게 다가왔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듯 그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이현우는 수련에게 자신이 정혼여인 미령을 찾아 이곳까지 왔음을 밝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바로 이현우이옵니다. 미령 아씨를 찾고자 이 먼 길을 달려왔사온데 정녕 이곳에 계시다는 말씀이 사실이옵니까? 그런데 아씨의 몸종이신 그대께서 어찌하여 이곳에 함께 계신 것이오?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부디 들려주시겠소?
수련은 눈물을 떨구며 조심스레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눈가를 훔치던 그녀는 이내 떨리는 목소리로 그간의 일을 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저희는 도적들의 말에 속아 그 배에 올랐다가 이곳까지 끌려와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미령 아씨의 용모가 곱다 하여 곁에 두고 술을 따르게 하였고 저는 허드렛일이며 온갖 천한 일을 시켰습니다.
이현우가 말없이 눈을 내리깔자 수련은 조심스레 말을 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물가에 물을 기르러 가던 길에 부처님께 기도를 드리던 참이었습니다. 주인마님께서 구하러 오시리라 믿고 그 마음 하나로 오늘까지 버텼습니다.
수련의 눈빛에는 슬픔과 지친 기색이 어리었지만 그 속엔 끝내 꺾이지 않은 희망의 불씨 또한 담겨 있었습니다. 이현우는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 끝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수련은 지금이 기회임을 알렸습니다.
도련님, 밤새 술을 마신 도적들이 지금은 모두 깊이 골아떨어져 있습니다. 어서 이 틈을 타서 아씨를 구해주세요.
이현우는 지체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서 갑시다. 저를 안내해 주시오.
수련은 이현우를 도적 소굴 안쪽으로 안내했습니다. 술 취해 코 고는 도적들을 지나 안채 깊숙한 방에 이르니 김미령이 앉아 있었습니다. 정혼자를 찾았다는 안도감과 기쁨에 이현우는 달려가 김미령을 불렀습니다.
낭자, 제가 왔습니다. 부디 무사하셨는지요?
김미령은 나타난 이현우를 보고 크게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내 곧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정말 도련님이 맞으시옵니까? 이렇게 먼 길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저를 구하러 와주시다니 그 은혜 어찌 다 갚사오리까?
마침 도적들이 모두 깊이 잠들어 있으니 지금이 나갈 절호의 기회이옵니다. 허나 먼 길 오시느라 심히 피로하셨을 터이니 부디 물 한 잔 드시고 잠시 숨을 돌리시옵소서. 그 사이에 소첩이 서둘러 채비를 하겠나이다.
김미령은 한켠에 놓여져 있는 작은 항아리에서 물 한 잔을 떠 이현우에게 건넸습니다. 오랜 여정에 목이 말랐던 이현우는 김미령이 건넨 물을 받아 벌컥 마셨습니다. 드디어 정혼자를 구출할 수 있다는 기쁨과 함께 시원한 물이 메마른 목을 넘어가자 갈증이 가시는 듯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인가요? 물이 식도를 타고 넘어가는 순간부터 온몸 신경이 마비되는 듯한 끔찍한 감각이 밀려왔습니다. 마치 얼음물이 핏줄 타고 흐르는 듯 온몸이 차가워지고 몸에 힘이 쭉 빠지면서 정신이 혼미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시야가 흐려지고 귀에서 윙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물에 무언가 잘못되었구나. 독이구나. 그는 직감했습니다. 김미령이 건넨 물에 독이 들어있었습니다. 배신감이 벼락처럼 그의 머리를 때렸습니다.
어찌하여 당신이 나에게.
그는 소리치거나 몸부림치려 했으나 이미 몸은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온몸 기운 빠져나가 의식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눈 감기며 의식 잃었습니다. 마지막 보것자신 내려다보는 김미령 아씨 차갑 무표정 얼굴이었습니다. 이현우는 그 자리에 쓰러지며 정신을 잃었습니다. 정신을 잃는 순간 뼈아픈 배신감이 가슴 깊이 사무쳤습니다. 이현우가 눈을 떴을 때 어둡고 차가운 곳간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때 쇠창살 너머로 김미령이 보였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냉담했습니다. 이현우는 믿을 수 없어 물었습니다.
낭자, 이게 대체 어찌 된 일이오? 내가 왜 이곳에 갇혀 있는 것이오?
미령은 싸늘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침 도적 우두머리 강판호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수련은 옆방에서 이 모든 상황을 숨죽여 엿듣고 있었습니다. 미령이 강판호에게 하는 말을 듣고 수련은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여보, 제가 몰래 이 배에 숨어들어온 사내를 가두었습니다. 한양의 양반이라는데 어찌 알고 이곳까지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기지를 발휘하여 가두어 두었으니 당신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미령은 이미 강판호에게 넘어간 것이었습니다. 미령이 자신의 정혼자를 팔아넘기는 대화를 엿들은 수련은 충격과 분노에 몸을 떨었습니다. 미령아 씨의 비겁함에 실망했고 이현우를 구해야 한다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수련은 도적들과 미령이 자리를 뜬 후 몰래 곳간으로 다가갔습니다. 절망에 빠져 쓰러져 있는 이현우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도련님, 도련님, 정신 차리세요. 이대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
이현우는 희미하게 들려오는 수련의 목소리에 간신히 눈을 떴습니다. 수련의 눈빛에서 한 줄기 희망을 보았습니다.
정혼자라고 믿었던 이에게 이런 배신을 당하다니 이 마음이 참으로 원통하고 아픕니다.
수련은 안쓰러운 목소리로 위로하며 말했습니다.
도련님, 낙심하지 마세요. 하늘이 도우실 것입니다. 제가 나가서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수련은 이 말을 한 뒤 재빨리 우물가에 다녀와 작은 그릇에 담긴 물을 꺼냈습니다. 마시면 힘이 솟는다는 신비로운 장군수였습니다.
도련님, 이 물을 드세요. 장군수입니다. 마시고 기운을 차리세요.
이현우는 수련의 말에 장군수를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신기하게도 온몸에 막혔던 혈이 뚫리며 기운이 솟아났습니다. 수련은 뒤이어 갑옷 한 벌과 날카로운 칼 한 자루를 건넸습니다.
도련님, 이것으로 도적들을 물리치세요. 지금 모두 술에 취해 잠들었으니 지금이 기회입니다.
힘을 되찾은 이현우는 갑옷을 입고 칼을 쥐었습니다. 눈빛은 분노와 결의로 이글거렸습니다. 그는 자신을 배신한 김미령에 대한 충격과 수련의 충심에 대한 고마움을 가슴에 품고 나섰습니다. 이현우는 수련의 도움으로 도적들을 향해 번개처럼 돌진했습니다. 장군수 기운 덕분인지 움직임이 빨랐고 칼날은 번갯불처럼 번뜩였습니다. 잠든 도적들은 속수무책으로 쓰러져 나갔습니다. 이현우는 강판호를 포함한 단 한 명도 남김없이 모두 물리쳤습니다. 도적 소굴 안에는 갇혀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현우는 그들을 모두 풀어주어 자유의 빛을 다시 보게 했습니다. 이현우는 수련의 도움과 장군수의 힘으로 도적을 물리치고 사람들을 구출했습니다. 구출된 사람들의 감사를 뒤로하고 이현우는 김미령과 자신을 배신했던 김미령에게 물었습니다.
낭자, 대체 어찌하여 나에게 그런 짓을 했소? 목숨 걸고 당신을 찾아왔는데 어찌 내게 독이 든 술을 먹이고 도적에게 넘길 생각을 했단 말이오.
김미령은 이현우의 차가운 질문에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 못했습니다. 얼굴에는 부끄러움과 후회가 가득했습니다.
정녕 내가 당신의 지압이 될 사람임을 잊었단 말이오? 나와 혼인하기로 한 약조가 당신 목숨 앞에서 그리 하찮았단 말이오?
눈물을 흘리던 김미령은 나지막이 대답했습니다.
소인은 이곳에 잡혀온 후 도적 우두머리 강판호에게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강판호가 소인 미색을 탐하여 아내로 삼겠다고 하였고 소인이 거절하자 온갖 협박과 회유를 했습니다. 결국 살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그의 뜻을 따르기로 약조했습니다. 도련님께서 오셨을 때 혹시 도련님께서 도적들을 해치면 강판호가 소인에게 화를 입힐까 두려웠고 소인이 그와 약조했다는 사실이 드러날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그 어리석고 비겁한 마음으로 도련님께 독이 든 술을 드리고 곳간에 가두었습니다. 저는 단지 살고 싶었습니다. 그저 살아남고 싶었습니다.
김미령의 비겁한 고백에 이현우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목숨을 위해 악한 도적의 아내가 되려 하고 자신마저 배신했다는 사실에 깊은 실망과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낭자, 결국 당신은 목숨을 위해 나와의 약조를 버리고 나를 배신했구려? 당신의 비겁한 결정이 당장의 목숨을 구했을지 모르나 마음은 이미 도적에게 팔아넘긴 것이오. 당신은 나의 아내가 될 자격이 없소. 우리의 혼인은 무효요.
이현우는 단호하게 김미령과의 혼인을 파기했습니다.
미령은 변명 없이 고개 숙여 눈물 흘렸습니다. 후회와 체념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렇게 이현우는 겉모습만 아름다웠던 김미령과의 인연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이현우는 곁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본 수련에게 다가갔습니다. 위험에 처한 자신을 외면하지 않고 몸종 신분에도 불구하고 충심과 기지로 자신을 구해낸 수련에게 이현우의 마음속에는 수련에 대한 고마움과 존경, 그리고 그녀의 진실된 아름다운 마음이 가득 찼습니다. 우물가에서 아버지 이대감께서 수련을 보았을 때 느꼈던 어진 기품, 그것이 바로 마음에서 우러나온 진정한 아름다움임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수련, 그대가 아니었다면 저는 이 목숨을 부지하지 못하였을 것이옵니다. 비록 신분이 낮다 하나 그대의 고운 마음씨와 용기는 세상 그 어떤 보배와도 바꿀 수 없는 귀한 것이옵니다. 그대야말로 진정 제 아내가 될 자격이 있는 분입니다. 신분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사람의 참된 가치는 그 마음속에 깃들어 있는 법이니 말입니다.
이현우는 수련의 손을 잡고 진심을 말했습니다. 눈빛에는 깊은 신뢰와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수련은 이현우의 말에 놀라 눈이 커졌습니다.
저는 그저 은혜를 갚고 옳은 일을 했을 뿐인데 도련님에게 이런 고백을 들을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수련은 이현우의 고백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대의 고결한 마음이야말로 제가 평생을 함께하고픈 진정한 가치입니다. 부디 제 아내가 되어주세요.
이현우의 진심 어린 청혼에 수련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현우는 수련을 데리고 함께 배를 타고 한양으로 돌아왔습니다. 섬에서 벌어진 모든 자초지종을 들은 이대감 부부는 놀랐지만 아들이 겪은 일과 수련의 기지와 충심을 듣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들 목숨을 구해준 수련에 고마워했고 아들 이현우가 겉모습과 신분을 벗어나 진정한 임보고 배필 고른 것에 대견해했습니다. 그리하여 이현우는 김미령과의 혼인을 파기하고 비록 신분은 낮았지만 마음씨 곱고 지혜로우며 용감했던 수련과 성대한 혼례를 올렸습니다. 두 사람은 진실된 마음과 임 알아보고 맺어진 인연이었기에 서로 깊이 존경하고 아끼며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일깨워줍니다. 화려하고 아름다운 겉모습 속에 비겁하고 추한 마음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고 비록 초라해 보이는 모습일지라도 그 안에 보석처럼 빛나는 아름다운 마음과 귀한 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눈으로 보는 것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것임을, 그리고 어렵고 힘든 시련 속에서 비로소 사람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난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옛 서울 이대감 댁 이현우의 이야기는 그렇게 시대와 세대를 넘어 오래도록 사람 입을 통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옛 이야기 속 인물의 삶과 선택을 통해 오늘날 우리 자신 삶 속에서도 무엇이 진정 가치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습니다.